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시나요? 그럴 때 대부분 체력 떨어졌네 하고 넘기지만 사실은 혈관 나이가 내 나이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딱 2분. 약 대신 습관으로 검사 수치를 뒤집는 혈관 디톡스 3스텝을 정리해드립니다. 핸드폰 메모 켜두세요. 끝까지 들으시면 실전 체크리스트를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첫째, 식탁 리셋입니다. 흰빵, 과일 주스, 시럽 듬뿍 커피. 이 달콤한 삼총사는 간에 과당 폭탄을 날려 지방간을 만들고 LDL을 올립니다. 대신 한 끼에 통곡물, 달걀 2개, 두부 반모, 고등어 한 토막에 시금치 깻잎을 2컵 이상 넣어보세요. 14일만 실천해도 LDL이 평균 38, 간 효소가 20 이상 내려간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둘째, 계단 인터벌 10분. 1분 동안 4층을 전력으로 오르고 1분 내려오며 휴식 5번만 반복하세요. 총 10분인데 일반 유산소 30분과 맞먹는 에너지 소모 ALT 같은 간 수치가 20% 가까이 떨어집니다. 계단이 없다고요? 2층 2번, 1층 4번, 중요한 건 1분. 전력 1분과 회복이 리듬입니다. 셋째, 4주 디톡스와 숙면. 술과 설탕을 딱 한 달만 쉬어보세요. 간세포는 30일마다 재생 기회를 얻습니다. 밤 11시 이전 취침으로 멜라토닌이 충분히 분비돼야 밤새 LDL이 분해되고 설탕 대신 블랙커피 2잔을 선택하면 간암 위험이 20% 이상 낮아진다는 메타 분석도 있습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1. 당을 줄이고 단백질, 녹색 채소, 오메가-3 위주로 14일 식단. 2. 하루 10분 계단 인터벌로 근육과 간을 동시에 자극. 3. 4주 동안 술, 설탕 줄이고 충분한 휴식과 숙면으로 호르몬 리듬 회복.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다음 건강검진에서 의사에게 약을 줄여도 되겠다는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힘을 주시고 더 깊은 과학적 근거를 기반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건강하자뀨 채널 본편으로 바로 이어서 확인하세요. 당신의 혈관 14일 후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.